오십이 세에 깨달은 진짜 자유의 의미.
남들이 부러워한 내 인생을 포기한 이유. 김은주는 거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다. 오십이 세 중견 회계사로서 성공가도를 달리던 그녀에게 남편 민수가 던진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다. 여보, 이제 그만 일하면 안 될까? 내 연봉만으로도 충분히 살 수 있어. 민수는 대기업 임원이었다. 겉으로 보기에는 완벽한 중년 부부였다. 아파트 두 채, 안정된 직장, 성공한 자녀들. 주변에서는 부러워하는 삶이었다. 회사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 부인이 아직도 일한다고. 민수의 말에는 자신의 체면이 더 중요했다. 은주는 이십 년간 회계법인에서 일하며 자신만의 전문성을 쌓아왔다. 하지만 민수에게는 그저 부담스러운 아내의 고집일 뿐이었다. 내가 벌어다 주는 돈으로 살면서 왜 굳이 밖에서 고생해? 그날 밤 은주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정말 남편 말이 맞는 걸까? 다음 날 아침 민수는 더욱 구체적으로 압박했다. 여보, 우리 이제 나이도 있고 아이들도 다 컸으니까 내가 책임질게. 넌 집에서 편하게 지내면 돼. 은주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내 일이 좋아. 그리고 내가 번 돈으로 내 취미도 즐기고 싶고. 취미? 그런 건 내 돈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어. 그 순간 은주는 깨달았다. 민수에게 자신은 독립적인 존재가 아니라 그의 소유물이었다. 그 후로도 민수의 압박은 계속됐다. 다른 집 부인들은 다 남편 뒷바라지나 하는데 너만 왜 이래? 은주의 친구들도 비슷한 상황이었다. 모두들 남편의 눈치를 보며 자신의 일을 포기하거나 축소하고 있었다. 은주야, 우리도 이제 나이가. 남편이 싫어하면서까지 굳이 일할 필요가 있을까? 친구 미선이 말했다. 하지만 은주는 달랐다. 자신의 일에 대한 애착과 전문성을 포기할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다. 은주가 중요한 프로젝트로 늦게 귀가한 날 민수는 아예 문을 잠가버렸다. 이제 정말 집에 들어올 필요 없어. 일이 그렇게 중요하면 회사에서 살아. 그날 밤 은주는 호텔에서 하룻밤을 보내며 깊이 생각했다. 이게 정말 자신이 원하는 결혼 생활일까? 다음 날 아침 은주는 민수에게 말했다. 이혼해요. 민수는 황당하다는 표정이었다. 뭔 소리야? 갑자기 왜? 당신은 나를 존중하지 않아요. 내 일도, 내 선택도, 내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고 있어요. 내가 언제 그랬어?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알아? 민수의 반응을 보며 은주는 확신했다. 이 사람과는 더 이상 함께 살 수 없다. 이혼 과정은 쉽지 않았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은주를 이해할 수 없다고 했다.
은주야, 남편이 돈도 잘 벌고 바람도 안 피우는데 뭐가 불만이야? 오십이 세에 이혼하면 앞으로 어떻게 살려고? 하지만 은주는 흔들리지 않았다. 자신만의 삶을 찾고 싶었다. 이혼 후 은주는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다. 이십 년간 살던 넓은 아파트에 비하면 초라했지만 그녀에게는 자유로운 공간이었다. 처음에는 모든 게 낯설었다. 혼자 하는 집안일, 혼자 먹는 식사. 하지만 점차 그 자유로움에 익숙해져 갔다. 무엇보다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 더 이상 남편 눈치를 보며 야근을 망설일 필요가 없었다. 회식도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었다. 몇 달 후 은주는 새로운 취미를 시작했다. 요가 수업을 듣고 독서 모임에도 참여했다. 은주 씨, 요즘 표정이 정말 밝아 보여요. 요가 선생님의 말에 은주는 웃었다. 정말로 자신이 달라진 것 같았다. 직장에서도 변화가 있었다. 더 이상 집안 문제로 스트레스 받지 않으니 업무에 더 집중할 수 있었다. 승진 기회도 얻었다. 부장님 축하해요. 정말 잘 되었네요. 후배들의 축하를 받으며 은주는 뿌듯했다. 자신의 능력으로 인정받는 기분이었다. 일 년이 지난 후 은주는 민수를 우연히 만났다. 잘 지내고 있어? 민수가 물었다. 네, 잘 지내요. 혹시 다시 생각해 볼 마음은 없어? 은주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지금이 훨씬 좋아요. 민수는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하지만 은주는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다. 새로운 아파트에서 혼자 보내는 저녁 시간. 은주는 차를 마시며 책을 읽었다. 아무도 자신을 방해하지 않는 고요한 시간이 행복했다. 주말이면 친구들과 여행을 떠나거나 혼자 전시회를 보러 갔다. 모든 선택이 자신의 의지였다. 은주야, 너 정말 달라 보인다. 훨씬 자신감 있어 보여. 친구 미선이 말했다. 미선은 여전히 남편 눈치를 보며 살고 있었다. 미선아, 늦지 않았어. 내 인생을 살아봐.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은주 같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었다. 은주는 자신의 선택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지 않았다. 다만 자신에게는 이 길이 맞다는 것을 확신했다. 이 년이 지난 지금 은주는 새로운 사람을 만났다. 그 역시 이혼 경험이 있는 동년배 남성이었다. 하지만 민수와는 달랐다. 은주 씨의 일을 정말 존중해요. 저도 제 일이 있고 각자의 삶이 있잖아요. 그와 함께 있을 때도 은주는 자신을 잃지 않았다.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였다. 은주는 깨달았다. 진정한 사랑이란 상대방을 소유하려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자신답게 살 수 있도록 지지해주는 것이라고. 지금 은주는 회계법인에서 임원으로 승진했다. 저녁에는 취미 활동을 즐기고 주말에는 친구들과 시간을 보낸다.
때로는 혼자만의 시간도 가진다. 모든 선택이 자신의 의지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는다. 오십이 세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정말 용기 있는 선택이었어요. 새로운 연인이 말했다. 은주는 미소를 지었다. 늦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에게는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그날 밤 은주는 일기를 썼다. 오십이 세에 깨달은 것. 진정한 자유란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춰 사는 게 아니라 자신다운 삶을 사는 것이다. 나이는 숫자일 뿐 언제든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다. 창밖으로 도시의 야경이 보였다. 혼자 있지만 외롭지 않았다. 자신의 선택으로 만들어낸 삶이 소중했다. 은주는 확신했다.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를 끝내고 자신만의 길을 선택한 것이 인생 최고의 결정이었다고.